안녕하세요. 2020년 9월 12일 밤 10시입니다. 이제 좀 여러 종목을 살펴보다가 이제 기존에 있는 종목을 하나씩 좀 <laughs> 탈출을 해야 할 텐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부터 좀 탈출이 <laughs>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일단은 여기 제가 한 6% 정도, 6, 7% 물려있는 한국정보인증, 두 번째는 아미노로직스. 아미노로직스는 여기도 좀 물려있고 좀 여기도 물려있습니다. 여기 좀 많이 샀죠. 무슨 정신으로 제가 이렇게 매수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160만원. 그래도 이 당시에 뭔가 제가 원칙이 있었으니까 매수를 했겠죠. 여기 보면은 거의 300만원을 매수했네요. 그 아미노로직스를. 그 다음에 여기 현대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종목을 또 일단 매수해 봤는데, 일단 요 세 종목을 어떤 그림을 가지고 있으며 좀 어떻게 탈출을 할까 좀 고민을 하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 일단 이 한국정보인증이라는 종목은 이때 상장하고 그 다음 해에 엄청난 거래가 있었네요. 그리고 나서 1, 2, 3, 4년간을 거의 거래량이 없다가 특히 지난해에 비해서 이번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고 있네요. 그죠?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아예 거의 사람들한테 소외를 받다가 금년에 뭔가 이렇게 관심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5년선과 3년선을 동시에 뚫고 있으며 기준선인 6,500원, 요 핑크선이 6,500원이에요. 그래서 6,500원 위에 있길래 제가 아마 매수를 했었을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제 단가가 7,800원 정도가 되니까 6,500원보다 한 1,300원 비싸게 샀네요. 그래서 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연봉상 보면 추세를 이렇게 돌파했다. 연봉상. 그렇다면 이제 금년 아니면 내년에 간다라는 소린데, 타이밍을 잡다 일단 도전을 해봤다가 일단 물린 겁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 요때 엄청난 거래가 있었고, 그리고 쭉 거래가 없다가 2020년 5월에 엄청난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 시장이 3월 달에 엄청 빠졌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뭔가 새로운 어떤 매수 주체들이 들어왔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네 달을 지금 옆으로 요 최근에 최대 거래의 종가 6,450원, 6,500원 위에서 놀고 있음이 눈에 띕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에 좀 이렇게 매물대가 이렇게 구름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강력하게 딱 돌파해 버리면 좋겠지만, 그러려면 좀 거래량이 좀 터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제가 그냥 매도를 못하는 이유는 여기 일단 뭐 기타 법인 쪽에서 조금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 분석의 공시를 보면 그래도 뭔가 다우기술이 최대 주주로 있어서 좀 든든하다 싶어서, 와, 이 다우기술은 이걸 봤더니 거의 뭐 100% 수익을 얻고 있네요. 그죠? 참 대단한 주식에 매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우기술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다우기술이 최대 주주로 있고, 삼성 SDS도 요즘 좀 좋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막 완전 부실한 주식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 기나긴 1년, 2년, 3년, 거의 3년 반에 걸쳐서 이렇게 침체권에 있다가 이제 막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좀 그냥 이렇게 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냥 매도하기엔 좀 아쉬워서 1차적으로는 한 11,000원까지는 그래도 한번 바라보고 가고는 있는데, 저한테 좀 탈출 기회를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봉을 보면 이제 여기 거의 이렇게 올라왔어요. 거의 올라왔기 때문에 정말 다음 주에 시장만 안 꺾이면 요 parabolic 상단을 뚫고 한 9,200원을 뚫으면서 한 11,500원까지는 그래도 다음 주에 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이게 손실을 낸 <laughs> 부분을 견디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거 매수하셔서 또 저랑 같은 고통에 빠지지 마시고 제가 그냥 어떻게 빠져나오는가만 한번 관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인데요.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인데, 얘 연봉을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5년선을 이제 막 뚫고 있으며, 얘도 연봉 추세 돌파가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할 때는 한 4,800원까지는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매수를 했는데, <laughs> 항상 저의 좋은 예감은 맞질 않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한 5% 좀 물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왜 매수를 했었냐면 여기 최대 거래의 종가가 1,790원이고 고가가 2,790원이에요. 그런데 2,790원을 이때 그냥 돌파할 줄 알고 9월 10일 날, 근데 고가가 2,700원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의 일봉 추세를 돌파했어요. 돌파했기 때문에 좀 시장이 막 꺾이지 않는 한 좀 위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 5% 정도 물려 있지만 좀 버티고 있고, 특히나 월봉으로 보면 이제 막 밝은 구간으로 들어왔잖아요. 두 달간의 거래가 없이 조정을 옆으로 받으면서 지금 최대 거래의 종가가 2,495원, 그 위에 이제 막 돌파했으니까 이 까만 선과 회색 선의 한 중간 한 4,200, 300원까지 좀, 200, 300원까지 좀 바라보면서 그 다음은 수익을 좀 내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수급을 보면 그래도 여기 기타 법인 쪽에서 약간 소량이 들어오고 있고, 막 저평가 주식은 아니에요. 저평가 주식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적자에서 좀 흑자로 좀 돌아서는 그런 부분이 보여서 일단 매수를 해봤고, 조금 찝찝한 부분은 뭐냐면 여기 주요 인원이 2,805원에 장내 매도를 했더라고요. 같은 형제인가 다 오씨네요. 오씨. 얘도 2,800원 매도하고 7월 달에 이 사람들이 왜 매도를 했나. 그 다음에 삼호제약이라는 것이 좀 최대 주주로 있는데, 최대 주주가 1640원에 매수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삼호제약이, 근데 여기 오성석이라는 사람도 있는 거 보면 뭔가 가족인 것 같습니다. 그죠? 30% 지분을 갖고 있는 삼호제약이라는 곳이 한 아까 1600, 6월 달에 1600, 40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그래도 요 두 배는 먹으려고 하지 않겠나 <laughs> 생각이 들어서 일단 3,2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일단 1차적으로 그런 좀 희망회를 돌리고 있는데 저의 상상대로 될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한 3,200, 300원까지만 와도 좀 탈출이 가능할 것 같고, 좀 오버를 하면 한 3,200, 300원을 넘어서 한 3,400, 500원까지만 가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더 좋은 것은 요 까만 선과 회색 선의 중간 한 4,200, 300원까지 가는 게 저한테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에너지 솔루션을 좀 보면, 여기 보시면 얘는 주봉을 보고 좀 매수를 좀 해봤던 거거든요. 제가 얼마에 매수했나요? 한 41,150원 아마 신호가 떠서 제가 매수를 했었을 텐데, 여기 보시면 주봉상 여기 모든 것이 이제 상승 신호를 가리키고 있고, 지금 최대 거래가 지난주에 이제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그들의 마음이겠지만, 여기까지는 최대 거래가 요거 상장대가 최대 거래였거든요. 이미 그걸 뚫었고, 이제 지난 최대 거래 고가가 41,200원이니까 이제 41,200원만 다시 뚫으면은 좀 위로 이제 좀 한번 이번 주에 조정을 좀 줬으니까 이번 역사적 최고가가 46,650원인데 그걸 넘어서기를 좀 기대를 하면서 일단은 보유를 좀 하고 있고, 약간 제가 금요일에 좀 급등을 좀 맛봤던 녹십자 웰빙과 좀 일봉상 비슷한 모양새를 좀 보여서, 이게 녹십자 웰빙이 일봉이었는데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일단 한번 한 20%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여기 한번 이렇게 장대를 세우고 하나 둘 셋 넷에 갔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움직이긴 했었네요. 9%. 그래서 여기서 제가 물렸나 봅니다. <laughs> 됐고 좀 조정 줬으니까 6일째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한번 좀 녹십자 웰빙 같이 좀 한번 20% 파동이 나와서, 지금 제가 8% 마이너스니까 진짜 한 10%만 좀 수익 내서 좀 탈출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그리고 수급이 막 그렇게 빠져나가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버텨보고 있고, 이 주식이 그래도 저평가라고 봐야겠죠, 그죠? 좀 순이익은 좀 낮아졌네요. 어쨌든 빠져나오기를 바라면서 제가 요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요런 쌍바닥 신호가 나왔을 때 과연 얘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저의 매매 방법을 좀 더 확고하게 좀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고, 제가 매 영상마다 제가 언급하는 것들은 매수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기의 원칙에도 맞으면은 좋겠지만 제 말에 현혹이 되거나 그래서 좀 그러면은 여러분도 어떤 고통을 얻을 수 있어요. 이런 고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런 고통 얻기 싫으시면 매수하시면 안 되겠죠, 그죠? 어쨌든 이렇게 한번 세 종목을 소개해보고, 제가 여기 좀 다음 주에 좀 관심 가질 만한 종목을 이렇게 좀 모아봤어요. 제가 좀 시간이 되면 조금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이렇게 영상으로 남길 수 있으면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이렇게 영상을 멈추고 한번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잘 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한번 잘 보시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laughs> 요 세 파트까지 한번 잘 보세요. 다시요. 여기를 잘 보시고, 여기도 잘 보시고, 여기도 잘 보시고, 여기도 잘 보세요. 그래서 이제 좀 좋은 좀 공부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 주말 잘 쉬세요.